아, 아무도 치종이 없네. 이제 캐주얼은 다 따로 간다. 어휴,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아니, 아니. 이 대머리. 이 층에서 내려오는 거 한 명이 한 명 있어. 아니, 이 층 죽였다. 라스트스. 나이스.
나이스.
네이스.
잉 기머리.
아, 뭐야?
잉 샷발 봐.
왜 나 잘 쏘지 않았어?
소름. 아니, 잉 총구가 딴 데로 휘어 있었어.
아, 그래?
다시 비, 하시게 씨발. 다시 비.
나이스. <laughs> 미쳤다. 나이스.
<laughs> 왜 이렇게 잔인하게 죽냐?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laughs> 원래 블리츠는 이렇게 한다고.
개잔인하다.
핑 존나 찍어야 핑 존나 찍어야지. 이거 진짜 몰라?
<laughs> 어떻게 모르노? 어떻게 모르노?
와, 바로 앞에서 수주만 깔았네.
그니까.
레전드니 그냥.
발견당했다. <laughs> 좀 레전드네 이거. 나이스 형.
한 명? 라스트.
비질 아마도 일 층에서 돌아다닐 일 층에서 돌아다닐 것 같은데?
어, 요게 파괴.
이제 슬슬 집 복귀하겠다 근데.
상하좀 피해! 뒤로 빠져!
안 돼! 살아버려.
디퓨저 설치해.
아!
안
<laughs>
으.
돼! <laughs>
딸, 반피.
어, 폭탄이, 폭탄 튕겨 맞은 걸로 튕겨 죽었어.
이제 대기, 대기. 내 시체 있는 데서 대기하고.
나야 나야.
심 레전드.
맞았는데?
시체 매너 시체 매너.
어디서 대기하고 있던데?
연막 깔고 설치해보자 그러면. 근데 개인적으로 B에 까는 걸 추천하고.
와, 미쳤다.
오케이. 매, 매버릭이 좀 도와주면 좋을 것 같다. 좋, 좋을 것 같아요.
잡아줘. 어시 들어온단 말이야. 잡아줘.
입구 쪽만, 입구 쪽만, 입구 쪽만.
잡아줘.
어, 저거, 저거, 저 방금 잡았으면 좀 깔끔할 뻔했다.
딸피야, 개딸피야. 진짜 개딸피. 피 백칠십.
어이, 깜짝이야.
나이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좀 킬 양보 좀 했어, 나.
매버릭. 달팽이 그려놓은 거 좋구연.
오, 역시 밑에 새끼.
조용히 해. 상규씨.
어, 렉 걸렸다.
어디 한번, 아,
아, 렉 걸렸어, 씨.
옆에 뚫렸는데?
아, 미친, 이게 안, 와, 개반데?
다 죽었네.
아,
어, 깜짝이야. 어,
근데 다
씨네.
미안.
뚫렸다.
어,
바로 오른쪽, 바로 오른쪽, 오른쪽,
밑에 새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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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밑에 새끼,
아, 이거 고의적인 팀원 사살인데.
아, 미안. 아, 미안.
밑에 새끼,
어? 어, 나
아, 미안.
야,
쓰러지는 거 보소, 씨발. 어? 아, 팀의 유일한 일 킬을 죽여버렸다.
밑에 새끼.
아하.
남친 동생분이 아니 남친이 빌려달라서 빌려줬더니 어 동생분한테 빌려준 거예요.
안다?
친구 안 나가던데. 오, 쉣, 맨.
너 이기는 거 가능?
살아버렸다고. 쉣, 맨. 죽어버렸다고.
아, 까비! 때렸는데 몇 대.
그니까.
아, 나 얘한테 죽었는데. 저거, 접착폭탄으로 뻥 하자마자 발키리가 나와서 드드드드드 했다니까?
아, 한 대 맞았는데, 얘.
그 정물거리.
아, 개까비. 나이스. 노매드. 아, 까비. 아, 개딸피, 개딸피, 개딸피. 노매드 개딸피.
Nice.
바로 죽여버렸죠.
가야 돼, 글로.
아,
어, 이제 와야지. Nice.
어, 뭐야, 이거.
완벽한 까다로워.
오, 핵? 핵.
총알을 피하면서.
오.
오, 씨. 아씨.
와, 야, 저거, 방패도 날라가냐?
빨리 들어가자. 아, 까비.
아, 이거
어, 아.
또 있는데?
오, holy shit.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잡았냐?
What the fuck? Holy shit.
어떻게 잡았냐?
What the fuck?
어, 뭐야? 럽샷이야, 이거?
와, 반수?
와, 이건 좀 소름 돋았다, 야.
Physical.
이게 원래 같이 죽으면은 우리가 이기는 거야?
올, 씨.
그런가?
아니, 타이밍 좋았던 것 같은데.
먼저 죽인 애가 이기는 거지.
와, 이건 좀 소름이었다잉.
와우.
하, 타이밍.